같이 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 새벽 저희들을 또 예배당으로 부르시고 함께 새벽 예배의 단을 쌓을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또 혹은 가정에서 함께 예배에 참여할 수 있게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받아 주옵소서. 늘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주께로 가까이 나아가며 주의 형상을 이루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은 복잡한 세상, 수고롭고 피곤한 세상일지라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새 힘을 얻게 하시니 감사하며 늘 그 은혜 안에 그 평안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일이 복된 날이 되게 하시며 원근 각처에 흩어져 있는 믿음의 식구들을 주께서 부르시며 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재림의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모이기에 힘쓰고 또 서로 사랑으로 권면하라 하셨사오니 그렇게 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택한 백성들이 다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주를 진실이 부르는 자들이 주의 말씀에 늘 복종하며 또 힘써 말씀을 믿고 소망하며 실천케 하여 주옵소서. 어린 소자 하나라도 연약 가운데 있지 않게 하시고 죄 가운데 방황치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회개할 자들에게 회개의 심령을 주셔서 주님을 더욱 찾고 의지하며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하고 무익한 종에게 이 새벽에도 주의 말씀을 함께 읽으며 조금 해석할 힘을 주시기를 원하옵고 참여한 모두들이 주의 말씀을 깨닫고 교훈을 얻고 마음의 교훈을 새기며 기도하는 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연약한 지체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위로하실 자를 위로하시고 치료하실 자를 치료하시고 또 모두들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음.
시편 백구 편 말씀, 보응의 확신과 구원의 간구, 보응의 확신과 구원의 간구. 다윗의 시 영장을 온 찬양대장이나 지휘자를 위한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절 보십시다. 나의 찬송하는 하나님이여, 나의 찬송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대저 저희가 악한 입과 괴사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거짓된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무고히 나를 공격하였나이다. 나는 사랑하나 저희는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나는 기도할 뿐이라. 저희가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나의 찬송하는 하나님이여. 다윗은 하나님을 평소에 섬기며 하나님께 찬송을 늘 올렸다고 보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나의 찬송하는 하나님이여, 나의 찬송하는 하나님이여. 그런데 다윗은 지금 원수들의 많은 비난을 당하고 어려, 당하는 어려운 처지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의 대적자들은 그를 미워하였고 까닭없이 그를 비난하였습니다. 잘못에 대한 정당한 책망이라면 달게 들어야 하지만 거짓된 입과 혀로 악한 말로 그를 비난하는 것은 몹시 마음이 상하는 일입니다. 사랑은 큰 허물들도 덮지만 미움은 상대방의 작은 허물도 크게 여기며 없는 허물도 상상해 내는 것 같습니다. 다윗의 대적자들은 선을 악으로 갚는 자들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들을 사랑했으나 그들은 다윗을 대적했습니다. 그들은 선을 악으로 갚고 사랑을 미움으로 갚고 있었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는 것도 주께서 금하시는데 하물며 선을 악으로 갚고 사랑을 미움으로 갚는 것은 어떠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잠언 십칠 장 십삼 절에 보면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으로 선을 갚으면 선을, 선한 자들에게 선을 베푼 자에게 악을 악으로 갚는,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무서운 경고이지요. 그렇게 악하게 악으로 선을 갚는 자는 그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윗은 이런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오직 하나님께 그의 공의로운 처분과 자비하신 구원을 간구하였습니다. 육 절 보십시오. 악인으로 저를 제어하게 하시며 대적으로 그 오른편에 서게 하소서. 저가 판단을 받을 때에 죄를 지고 나오게 하시며, 죄를 지고 나온다는 말은 정죄받게 한대. 정죄받게 하시며 그런 말입니다. 죄를 지고 나오게 하시며 그 기도가 죄로 변케 하시며 연수를 단촉해 혹은 단축해 같은 말이에요. 단촉, 단축해 하시며 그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시며 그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 자녀가 유리구걸하며 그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 대금하는 자로 저의 소유를 다 취하게 하시며 저의 수고한 것을 외인이 탈취하게 하시며 저에게 은혜를 계속할 자가 없게 하시며, 은혜를 계속 베풀 자가 없게 해달라는 뜻이죠. 계속할 자, 계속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 고아를 연휼할, 연휼할 자, 연휼이라는 말로 긍휼히 여긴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 고아를 긍휼히 여길 자도, 부모가 다 죽고 나면 남는 게 고아인데 그 고아를 긍휼히 여길 자도 없게 하소서. 그 후사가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저희 이름이 도말되게 하소서. 아, 참 무서운 그런 선언과 같습니다. 악인에 대한 보응을 하나님께 간구한 말씀인데 이 말씀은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선언과도 같아 보입니다. 하나님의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예, 일곱 가지 여기에 내용이 쫙 열거되어 있는데 한번 다시 보죠. 첫째, 악인으로 그를 제어하게 하시며 대적으로 그 오른편에 서게 하소서. 그 말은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벌하실 때 다른 악인을 들어서 그를 제어하신다, 그런 말이죠. 악한 사람을 다른 악인을 들어 벌을 하십니다. 그리고 둘째, 심판받을 때에 정죄받게 하시고 그 기도가 죄로 변케 하소서.
악인은 심판날에 정죄받고 또 그가 무엇을 기도한다 할지라도 그 기도가 오히려 가증한 죄가 될 뿐이다. 기도가 죄로 변케 하소서. 셋째, 그 연수를 단축해 하시고 그 직분을 타인이 취하소서. 일찍 죽는단 말이죠. 악인은 일찍 연수가 오래지 못하고 일찍 죽고 좀 더 그가 바르게 살았으면 좀 더 더 건강하게 살았을 터인데 하나님께서 일찍 데려가셨습니다. 예, 병으로 죽기도 하고 또 사고로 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의 교회 직분도 거두실 것이다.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예. 그러죠. 그런 사람이 교회에 있으면 교회를 어지럽히는 일, 해를 끼치는 일만 할 터이니 하나님께서 그를 거두어 가신 것이라고 보이죠. 그러나 의로운 사람, 의인들은 또 충성된 자는 하나님께서 좀 오래 두셔야 되겠지요. 그런 사람은 아쉽습니다. 그런 사람은 좀 오래 있어서 교회에 유익과 덕을 끼치는 자가 되면 좋겠죠. 넷째, 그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 과부는, 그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 자녀가 유리구걸하며 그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가정적인 불행이죠. 가족적인 불행, 가정적인 불행. 부모가 잘못하니까 하나님이 그를 치시니까 자녀는 고아도 되고 아내가 과부가 되고 또 유리구걸하여서 남에게 구걸이나 하게 되고 그런 일이 됩니다. 참 불행한 일이죠. 스스로 다 자립하고, 예, 그래서 경제적인 여유가 좀 생기고 그렇게 하는 것이 복인데 그렇지 못하니까. 다섯째, 고리대금하는 자로 저의 소유를 다 취하게 하시고 저의 수고한 것을 외인이 탈취하게 하소서. 소유를 다 빼앗기고 물질적 큰 어려움이 있다는 말씀이죠. 여섯째, 그에게 은혜를 계속할 자가 없게 하시고 그 고아를 긍휼히 여길 자도 없게 하소서. 긍휼, 은혜와 긍휼을 베풀 자도 없습니다. 참 불쌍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잘했으면, 예, 그 자녀들이 그런 어려움 당할 때 주위 사람들이 너도 나도 아이고 저 부모에게 내가 많은 은혜를 입고 부모가 참 훌륭하고 착한 사람인데 내가 돕겠다고 그렇게 <laughs> 자원하는 사람이 좀 몇 명이라도 있을 법한데 그렇지를 못합니다. 일곱째, 그 후사가 끊어지게 하시고 후대에 저의 이름이 도말되게 하소서. 그 가문이 아예 다 없어지듯이 하는 거죠.
암흑의 자손이라는 것이 없어지듯이 참 악한 자들의 삶이 그렇다. 그래, 악한 자들은 그렇게 될 것이다. 십사 절 봅시다. 여호와는 그 열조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 어미의 죄를 도말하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저희 기념을 땅에서, 저희 긴 기념은 기억이죠. 저희 기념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저가 긍휼히 여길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한 연고니이다. 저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 아니하더니 복이 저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 내부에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 뼈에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대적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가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보응, 그것이 두려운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공의로 갚으시는가, 그게 참 두렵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을 보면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에까지 이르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의 계명 지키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본인과 그 자손에게 복이 있고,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계명 무시하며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삼, 사대까지 벌을 내리신다고 해서 두려운 말씀입니다. 가문의 화가 임한 것이죠. 악인들은 남을 긍휼히 여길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고 죽이려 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은 사람의 기본적인 마음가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긍휼지심이라고 말하죠. 긍휼지심, 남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 그것이 사람의 아주 본성의 기본적인 마음가짐이다. 많이 그렇게들 생각하죠. 그런데 이 약한 사람들은 그런 마음이 없고 오히려 예, 그런 아, 불쌍한 자들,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핍박하고 죽이려 했습니다. 또 악인들은 다른 사람을 저주하기를 좋아한다. 오늘 본문에 예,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한다. 그러는데 하나님께서 벌을 하셔서 저주가 그들에게 물같이 임한다. 물같이, 물이 막 그 속에 흘러 들어오듯이 그렇게 임한다. 또 기름같이 그 뼈에 들어갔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보응이다. 이것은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선언과도 같습니다. 이십일 절 봅시다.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나를 선대하시며 주의 인자하심이 선함을 인하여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의 가는 것은 석양 그림자 같고 또 메뚜기 같이 불려가오니 금식함을 인하여 내 무릎은 약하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저희의 훼방거리라. 저희가 나를 본즉 머리를 흔드나이다. 자, 성도의 무기가 있다면 성도의 무기는 기도밖에 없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섭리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것이 모든 문제의 해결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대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위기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우리가 잘 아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염려거리가 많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렇게 말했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늘 기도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합니다. 다윗의 기도의 근거, 기도의 근거가 이게 두 가지 나오죠. 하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인하여, 주의 이름을 인하여 나를 선대하시며, 하나님의 이름을 인하여 나를 선대해. 주의 이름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이죠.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하셨고, 그래서 우리 모두들에게 성도라는 이름을 다 주었습니다. 성도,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을 가진 그런 이름입니다. 그래서 주의 이름을 인하여 인하여 응답을 구하고, 또 주의 인자하심이 선함을 인하여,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밖에 우리가 구할 것이 사실 없죠. 그 인자하심 때문에 구원받았고 <clears throat> 그 인자하심 때문에 오늘도 이 험한 세상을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공급하심 속에 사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그런 말을 우리가 체험하는 자마다 합니다. 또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체험할수록 이제는 모든 문제를 자기가 앞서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만 의탁하며 기도하게 됩니다.
다윗은 자신의 처한 어려운 형편을 표현하기를 가난하고 궁핍하며 중심이 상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심적인 고난, 물질적 궁핍이 있다는 말이고, 그의 삶이 석양 그림자 같고 메뚜기 같이 불려가고 또 금식도 많이 해서 무릎이 약하고 몸이 수척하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몸도 마음도 약해져 있다는 말이죠. 게다가 원수들은 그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며 훼방을 하고 비방하고 있는 그런 속에 있지만은, 그러나 그는 낙망치 않고 나는 기도할 뿐이라, 기도할 뿐이라. 우리가 나는 기도할 뿐이라 하는 그 표현이, 나는 기도할 뿐이라, 예, 그 표현이 예, 원문에서는 나는 기도라 그런 표현인데 사, 사 절에 우리가 읽었습니까? 사 절에 나는 기도할 뿐이라. 예, 원문에는 그냥 아니 테필라, 아니 테필라, 아니라는 말이 나는이라는 말이고 테필라가 기도라는 말인데, 히브리어 본문에는 아니 테필라, 나는 기도입니다. 예, 내가 기도입니까? 기도만 나는 한다는 말이겠죠. 그래서 우리는 나는 기도할 뿐이라 잘 번역했죠. 나는 기도할 뿐이라. 어려운 상황 속에서 성도는 기도밖에 할 무기가 없습니다. 이십육 절 마저 보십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좇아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인 줄을 저희로 알게 하소서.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저희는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저희는 일어날 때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하나님의 응답을 지금 확신하는 거죠. 나의 대적으로 욕을 옷 입듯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그들이 매일 나를 욕하고 또 저주하고 하는데 그것이 오히려 그들에게 다 돌아갑니다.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무리 중에서 찬송하리니 저가 궁핍한 자의 우편에 서사 그 영혼을 판단하려 하는 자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라. 판단, 그 영혼을 판단, 정죄하려. 예, 악한 원수들이 지금 다윗을 정죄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망할 거야. 다윗은 하나님 앞에 버림받을 거야. 그렇게 하겠죠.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이 필요합니다. 그는 지혜와 힘이 필요하고 원수의 비난으로부터의 구원이 필요하고 심령의 두려움, 몸의 연약, 물질적 궁핍으로부터의 구원도 필요합니다.
그는 기도할 것밖에 없다. 기도하, 나는 기도라. 기도는 하나님의 손길을 가져오는 길입니다. 모든 문제의 완전한 해결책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심으로 저들도 원수들도 알고, 아, 다윗이 저거 망할 줄 알았더니 안 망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주시고 오히려 자기들이 저주하고 했더니 그 저주가 우리에게 왔구나 하고 깨닫게 될 것입니다. 백구 편의 교훈을 정리해보면, 첫째, 우리는 거짓과 미움으로 우리를 비난하고 선을 악으로 갚는 대적자들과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그런 대적자들이 더러 우리에게 있을 수 있죠. 악한 사람들의 본질은 예나 지금이나 비슷한데 싸우지 말고 오직 어떻게 한다고요? 아니 테필라, 아니 테필라. 나는 기도라, 나는 기도할 뿐이라. 아니 테필라. 히브리 말로는 나는 아니 아낙 아, 아, 아니 아니 예, 그런 아니 테필라. 나는 기도라. 나는 기도할 뿐이라. 기도는 성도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둘째로 악인은, 악인에 대한 말씀 많이 얘기했는데, 악인은 그 악행에 대해 하나님의 공의의 보응을 받을 것이다. 받을 것이다. 예. 악인은 그 자신뿐 아니라 그 자녀들과 그 가문이 결국 하나님 앞에 큰 벌을 받게 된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참 두려운 말씀이죠. 악하게 살아야, 살지 말아야 할 이유가 그 가운데 있습니다. 사람이 악하면, 부모가 악하면 저 사람 부모가 저런데 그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복되지 못하다. 우리가 자녀까지 복되게, 복되지 못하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 까닭에 자녀들이 혹 부족해도 아유, 저 자녀들은 그 부모가 저렇게 새벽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려고 저렇게 하더니 그 자녀는 그래도 예, 부모의 복을 좀 받는 것 같아. 이렇게 되면 좋겠죠. 반대로 아이고, 저 자녀들이 왜 저렇게 됐을까? 저 부모가 참 악하게 행하더니 저 자녀들이 저렇게 됐나? 이런 말이 들려서는 안 되겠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잘 살다가 가야 되겠습니다. 예, 끝까지 경건하게, 선하게, 충성되게, 덕스럽게 살다가 감으로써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복되기를 원합니다.
셋째로 어려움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혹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선함을 인하여 하나님께 호소하는 기도를, 기도를 올리고 또 그것을 하나님의 도우심 구원을 기대하였습니다. 확신했습니다. 그렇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인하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선하심을 인하여 하나님 도와주시고 주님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악한 자들에게 증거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면 되겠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처럼 오늘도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다. 또 모든 악한 자들 앞에서도 그는 나의 사랑하는 자다. 그렇게 증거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 하나님 나는 기도할 것밖에 없습니다. 기도가 그와 싸울 것이 없어요. 세상 사람들하고 악한 자들하고 싸울 것이 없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의 어려운 일들은 많이 오고 가는 세상의 현실일지라도 낭망하지 말고 주님 여기에 시편 저자의 고백과 같이 나는 기도할 뿐이라, 나는 기도할 뿐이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선하게 경건하고 의롭고 선하게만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족이 다 복되게 하여 주시기를 심히 소원합니다. 우리 까닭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화가 임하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잘못해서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잘못 말하고 잘못 행함으로 나의 자녀들이 복되지 못한 것을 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선함을 인하여 우리를 건져주시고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공급하여 주심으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복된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헌금하는 심령도 받아주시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